자, 얘는 <clears throat> 저번 방송에서 얘를 잡다가 화면이 멈춰버렸어요. 그래서 새로 잡습니다. 퀘스트를 새로 시작합니다. 자, 이야짜짜. 야, 어이구, 끝나버렸네. 이 사람 뭐지? 에헤이. 강력한 사람이었네요. 자, 아저씨. 아, 이 아저씨 여기 누워있네. 아저씨, 뭐하는 사람이에요?
새 퀘스트 아이템을 습득하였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이곳은 노다지다. 이곳의 영석이면 우린 더 이상 도굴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더 이상 도굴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이럴 수가. 역사가 깨어났다. 아, 왜 생각지 못했을까? 영수가 있는 곳을 무신이 그냥 무방비로 뒀을 리가 없는데.
없는데?
서둘러, 서둘러! 저 끔찍한 괴물을 봉인시킬 방법을 찾아야 한다.
찾아야 한다. 잠시만요. 이 뭐가 또,
돈이 없다. 저 살인귀는 대사바 끝까지 우리를 따라올 모양이다. 어느덧 열사지대를 한 바퀴 돌아 다시 이곳으로 와버렸다.
와우.
오, 하늘이시여. 세 명의 노인이 나타났다. 꾀죄죄한 행색의 그들이 전설 속 그 인물들이었을 줄이야.
누구? 자, 어떤 인물일까요? 잠시 한번 볼까요?
세 명의 노인이 떠났다. 그 끔찍한 괴물을 봉인한 채. 아, <clears throat> 환풍단에 고한다. 다시는 절대로 이곳을 찾지 말지어다. 라고 썼지만 보물 있는 곳을 넘어갈 환풍단이 아니다. 그렇다면 고하건대 혹시 이곳에 오더라도 절대 등불의 불을 켜지 말지어다.
어허.
라고 써. 그럼 불은 어떻게 하면 켜지는 건가요? 하고 물을 환풍단에 있을 테지. 잠든 금강역사 주변 해치를 처치하면 불을 얻을 수 있다. 그 불을 경계하라.
야, 이거 말장난이네요. 말장난으로서, 상대방을 갖다가 우롱해서 켜라. 뭐 이런 말인 것 같은데. 켜졌네.
아이고, 한 개. 뭐, 한 개라도 먹었으니까. <clears throat> 심히 불안합니다. 뭐가 불안하냐? 지금 이게, 한 번씩 완전히 꺼져버려요. 그러면은, 예, 녹화를 뜨다가, 예기치 않게 녹화가 막 화면이 멎어버려서 녹화가 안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아무튼 지금은 뭐 그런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자, 일단은 녹화를 떴고, 도망쳐! 너희는 여기 못 들어오지. 메롱, 메롱, 메롱. 자,
저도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여기 계속 있는
진짜 확!
뭔가 알아낸 것이 있는가?
양말이라도 가버리던가 해야지. 틀림없이 안쪽 건물까지 다녀오신 거죠?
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뭔가 있던가요?
있었죠. 세 명의 인물이 새겨진 조각상이 있었다고 한다.
역시 그렇지. 세 명이라면 그들 말고는 없지. 좋았어요. 수고 많았어요.
그들이 누군데요?
<laughs> 드디어 찾았다.
그들이 누구지?
토굴꾼의 흔적이 있던가? 알아낸 바를 알려주게나.
토굴꾼의 일지를 건넨다.
역시 황풍단이 이곳을 다녀왔던 게로군. 어디 내용을 좀 봄세. 역사, 역사라고? 금강역사를 말하는 건가? 아하, 역시 그랬군. 그 빌어먹을 도굴꾼 놈들이 사원지기를 깨운 것이었군.
그래요?
그리고 날뛰던 금강역사를 세 명의 노인이 봉인했더라. 내 생각을 좀 해봐야겠네. 어쨌든 고마웠네.
아, 이거 세 명의 노인이 누구인지는 대충 알고 있는데, 문맥상 이거 아주 궁금하게 만들어 놨죠.
사실 뒤늦은 고백이지만 우리는 사정이 있어 그 금강역사를 찾고 있었다네.
그래요?
금강역사는 나류국 도병사 법기의 원형이네. 법기 경우를 연구하기 위해선 반드시 필요하지. 그런데 이 금강역사는 명계에 속한 존재인데 어떻게 사원지기로 두었을까 의문이네. 나는 나류인이 어떤 힘을 이용해 금강역사를 소환 봉인한 것이라 생각하네.
그래요?
명계의 금강역사를 불러내고 통제할 힘이라면 달리 생각할 것이 없.
바로 용맥의 기운일세.
아, 많이 아시네요.
내 생각이 맞다면 금강역사에는 엄청난 용맥의 기운이 담긴 금강영석이 있을 걸세.
에이?
그걸 빼내기만 한다면, 그걸 다루는 법을 알 수만 있다면.
꿈도 야무지셔.
부탁이 있네. 금강역사를 상대하고 금강영석을 좀 찾아봐 주겠네. 만약 자네가 운국의 사람이었다면 내 감히 이런 부탁을 하진 못했을 걸세. 허나 자네는 국가를 넘어서 천하의 의와 협을 행하는 강호인이 아닌가. 그러니 부탁함세. 절대 자네의 신의를 배신하는 일에 금강명석을 쓰지는 않겠네.
약속하셨소?
아, 그리고 도굴일지에 잠들어 있는 금강역사를 깨우는 법이 적혀 있었네. 석탑에 불을 붙이지 말라 했으니 반대로 불이 붙으면 역사가 깨어난다는 뜻일 걸세.
똑똑하시네요.
만약 금강역사를 찾는 일이 어렵다면 그 방법을 활용해 보게나. 잠든 금강역사 주변에 해치가 불을 준다니 그 불로 석탑을 켤 수 있을 걸세.
알았어요. 한번 해보죠.
자네만 믿고 싶겠.
<clears throat> 금강역사쯤이야 뭐.
아무리 생각해도 안 잊어지지 않을 겁니다.
저도 <clears throat> 금강역사쯤이야 뭐. 후딱후딱 잡아버리죠. 아, 잠시만요. 이게 뭐가 좀 이상한데 내 목소리가 막 울리네요. 뭐가 문제지? 왜 내 목소리가 울릴까요? 아, 이제 안 울리는구나. 자, 이걸 좀 올리고. 오케이. 됐네요. 아, 아까 전에 저쪽에 술 취한 놈들이 막 고함을 질러서. 자, 역사 건들지 마라. 불을 켜고. 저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일까요? 당신 뭐 하는 사람이요? 자, 잡자. 자, 끝났어.
저도 이제 죽지 않을 겁니다.
알았으니 그만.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여기 계속 있는 건
진짜 확 곰탕이라도 볶고 버리던가 해야지 원.
역시 내 짐작이 맞았군. 나류인들은 금강역사를 소환하고 봉인하기 위해서 다량의 영석을 사용했군. 수고가 많았네. 금강역사를 처치하기란 쉽지 않았을 텐데 정말 대단하군 그래.
별로 안 어렵던데요.
이것이 바로 금강영석이구나. <laughs>
<clears throat> 자, 이제 실업 100만 시대, 청년 실업 100만 시대. <clears throat> 우리들의 허풍선이 걔가 지금 저에게 부탁을 했죠. 저쪽인가 보다. 사막박쥐 알을 구해다가 뭐 글로 보내달라 했는데 <clears throat> 사막박쥐 알이라. 자, 여기에 사막박쥐 알이 있습니다. 자, 됐죠? 망난자, 우리들의 허풍선이 망난자가 사막박쥐 알을 구해다가 저 안에 그 뭐예요, 저 객잔 안에 있는 일미문에 갖다 줘서 뭐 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저번 시간에 말했을 거예요. 제가 마지막에 얘기했는데 망난자가 얼마나 허당인지를 보여준다고 했었죠. 자, 저쪽에 일미문에 가서 이 박쥐 알을 박쥐 알을 주게 되면은 망난자가 얼마만큼의 허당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까지 오는데 꽤 시간이 들었네요. 벌써 한 6일은 된 것 같은데, 6일 동안 삽질하고 뭐하고, 6일 넘었나? 하여튼, 드디어 여기 객잔 사막에 이제, 대사막에 있는 토문 객잔에 입성을 했습니다. 자, 원래라면 오늘 하루 정도로 이 옷을 입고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옷을 좀 바꾸죠. 이쁜 옷으로. 자, 요게 좀 낫겠네요. 오늘은 너야. 오늘은 이걸로. 응? 자, 있어봐. 앞에는 예쁜데 뒤에는 별로 안 예쁘네요.
어서 오십시오.
<clears throat> 어허? 자, 불구경 다음으로 재밌는 게 싸움 구경이라죠. 자, 한번 구경 한번 해봅시다. 누구랑 누가 싸우는가 봅시다. 아니, 진소아! 아, 권총을 저런 식으로 쏠 수도 있구만. 자, 뉴페이스죠. 야, 아주 무식한 방법으로 적을 제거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검술? 아니, 총든 상대한테 저런 식으로, 총든 상대한테 저런 식으로 달라들다니. 또 다른 뉴페이스.
<laughs> 두 분 마음 가라앉히세요. 이 예하랑이 무림고수 두 분을 위해 따로 별실을 준비해뒀습니다. 여기서 이럴 게 아니라 안으로 드시죠. 제 객잔에서 이렇게 소란을 피우지 마시고요.
운 좋은 줄 알아, 상여월. 너야말로다, 진수아.
어?
이제 끝났나? 아, 뭐해? 어서 어서 치우자고. 응?
이런 일이 하루 이틀이 아닌가 봐요.
아유, 난장판이구만.
재밌는 동네네요.
아유, 어서 오시오. 안쪽에 좋은 자리로 모시겠습니다요.
방금 본 진서에 대해 묻는다.
아까 한바탕 난리친 격사 손님 말씀입니까요? 지금 2층 객실에 머물고 계십니다요.
자, 2층 객실에 가봐야겠군요.
편히 쉬십시오.
늦었군. 기다리고 있었네. 강여월 덕분에 심심하지는 않았지만 보물사냥꾼 야영지에서 제 부하를 몇 명 죽였다고 전알리네.
소연아를 찾았냐고 묻는다.
바로 맞은편 방에 머물고 있네. 영악한 자이니 놓치지 않게 조심하게. 방심하지 말고.
아, 역시 이 옷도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 애정? 암행? 암행이 좀 낫겠네요. 암행이 좀 나아요. 암행을 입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저는 암행 체질인가봐요. 뒷모습이 좀 적당히 이렇게 좀 볼만해야죠.
너구나! 날 노리는 자가! 아, 내가 잘못했어!
아, 뭐야 얘는. 갑자기 날라와서 뭐 너구나. 그럼 나지 그러면. 어?
가만. 왠지 낯이 익은데? 너 그때 사경이 지하에서 본 그자 아니야? 어쩐지 누가 나를 쫓아오는 것 같았는데 그게 너였어?
아니야.
아, 아니야? 아휴, 아빠라, 아유, 살살 좀 하지. 근데 여긴 무슨 일이야?
대장님님으로부터 전화가 왔.
아, 이런, 잠시만요.